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촬영할 때마다 어, 인기가 꾸준히 있었던 차량이에요. 근데 요즘 공급이 좀 안 돼가지고 좀 못 보여드렸는데 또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기아의 올뉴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 자, 올뉴 케이 세븐 많이 좋아하시죠? 어, 천만 원 중반대 케이 세븐이 나온다. 어, 그럼 빨리 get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진짜로 천만 원 중반대 케이 세븐이 이렇게 흔하게 나오는 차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게 귀한 매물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올뉴 케이 세븐 이천사백 씨씨입니다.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최초 등록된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좀 많다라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요 차량 특이사항은 지금 렌트 이력이 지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음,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좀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대신 사고 없습니다. 네, 단순 교환, 외판 교환 단 한 군데도 들어가 있지 않은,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원래는 네, 저희가 시세는 한 요 정도 어, 들어가는데 지금 할인된 금액으로, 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자, 참고해 주시고요. 어, 발품 파셔도 아마 이 금액은 안 나올 거예요. 저희가 한 전국 최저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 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넷 보시면은, 어, 뭐 돌팀이나 뭐 크게 뭐 찌그러지거나 도색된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그다음 라이트도 보시면은 깨끗해요. 슬림 현상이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앞에 전방에 범퍼도 지금 깨끗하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안개등 부분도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네, 전혀 문제될 부분은 없고요. 그다음에 타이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반에서 육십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휠 타이어 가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스크래치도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네, 시그널 부분 깨진 거 없고요. 일단 도어들 쭉 보면은 아, 살짝 살짝 여기 문콕이 있긴 있는데 잘 안 보여요. 대각선으로 봐야 보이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뒷도어는 네, 문제 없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반 정도 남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휠도 앞뒤 문제 없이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과 범퍼 보시면은 오, 깨끗해요. 문제 없고요. 그다음 센서와 카메라 잘 포진되어 있다 라고 판단되고, 또 후미등 라인들도 깨지거나 습기 차거나 쓸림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 음, 굉장히 커요.
이 정도면은 골프백에 한 세 개 해서 네 개? 뭐 이렇게 우겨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대형차답게 적재 공간 넓다, 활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밑에 보시면은 음, 지금 스페어 타이어는 없는 차량인데 아쉽게도 지금 리페어 키트은 없어요. 이 부분은 네, 참고해 주시고요. 흙이나 물기 같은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는 돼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넘어와서 음, 네, 뭐 외판 괜찮고요. 타이어 역시 한 반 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쫙 보면은 음, 여기도 살짝 문콕이 좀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네요. 대각선을 보면은 잘 보여요. 그래서 대각선을 쫙 봤을 때 앞동은 괜찮은데 뒷도 한 두 군데 정도가 들어가 있다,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 타이어 한 반 정도 역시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정색 케이 세븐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외관 요 정도 컨디션이면은 어, 한 A 마이너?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타이어도 지금 현재로서는 한 반 정도 다 남았기 때문에 굳이 갈으실 필요 없고요. 좀 더 타시다가 네, 갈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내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컨디션은 나쁘진 않아요. 네, 지금 현재 시트 컨디션은 뭐 쿠션이나 가죽 상태들은 문제 없습니다. 네, 한 부, 한 가지 이쪽 여기 타고 넘어가는 부분이 좀 갈라졌어요. 이 부분은 예, 역시나 고질적인 부분이죠. 이 부분 오셔서 보셨을 때 이 정도 판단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여기 옆 라인은 조금 갈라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습니다. 자, 시동 바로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일단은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추가 옵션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프레스티지 그 기본 나왔을 때 그 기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은 그래도 대형차기 때문에 웬만큼 다 있지만 그래도 막 추가적으로 하신 건 없기 때문에 그냥 프레스티지 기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동 버튼 시-, 시동이고요. 소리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좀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소리가 괜찮습니다. 어, 지디아이 엔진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지디아이 엔진의 특징은 냉간 시에 알피엠이 떠 있어요. 그러니까 웅 하다가 이제 시간이 좀 열 받으면 쭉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디아이 엔진의 특징이에요. 케이 세븐도 그렇고 케이 나인, 또 뭐 그랜저, 제네시스 이큐, 뭐 디에이치 다, 다 지디아이 엔진들은 이런 현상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팔 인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봤을 때 네, 선명하게 잘 나오죠. 예, 어시스트 가, 가이드까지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 들어가는데 통풍 시트는 운전석에만 들어갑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네, 뭐 고객님들 맞는 주행 모드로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확인해 주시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은 되게 저는 단조롭지만 되게 고급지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여기 우드 라인도 들어가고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고 어, 요렇게 해서 프론트 에어컨 라인들, 그 다음에 미디어 라인들 봤을 때 어, 요 정도 진짜 세련됐다. 이때 당시에 올뉴 케이 세븐은 되게 획기적이었거든요. 차가 되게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뒤처지지 않는 약간 그런, 예, 센터 fascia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어, 올뉴 케이 세븐 좀 높게 사거든요. 이 부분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렸고요. 나 에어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어, 에어컨 시원하게 바로 잘 나와요. 네, 이쪽은 지금 듀얼이라서 이쪽 잘 나오는데, 예, 여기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히터도 지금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공조 시스템 쪽에서는 이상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에 핸들 보시면은 이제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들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어 조금 음, 사용감은 좀 있어요. 가죽이 조금 이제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쪽이 좀 많이 있어요, 사용감이. 근데 예, 이렇게 잡고 운전을 하셨나 봐요. 예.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창문 다 정상적으로 이상 없고요. 작동 잘 됩니다. 다음 전동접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는 부분 알려드리면서, 네, 안쪽에 앞쪽에서는 작동 여부 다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뒤에 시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보게 되면은 어, 네, 깨끗해요. 크게 뭐 문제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냥 양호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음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어, 컴포트 패키지가 있어요. 근데 그게 들어간다면은 여기에 멀티미디어 리모컨이 이렇게 들어가고 하는데 리어 커튼이나, 근데 컴포트 패키지는 빠져 있는 것 같네요. 이 열 열선 시트는 들어갑니다, 여러분. 네, 도어 트림 보시면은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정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부분은 바로 이 부분, 엔진룸 안에 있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소리 안정적이고요. 어, 잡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진동도 네, 정상적인 엔진 컨디션. 그래서 뭐 이렇게 튀거나 이렇게 막 떨림이 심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으니까요. 네, 요 정도면은 엔진 컨디션 괜찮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올뉴 케이 세븐 한번 이제 같이 보셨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K, 올뉴 케이 세븐 차량 많아요. 근데 올뉴 케이 세븐의 인기가 있으려면 어느 부분이 예, 조건이 맞춰져야 되냐? 바로 금액이에요. 네, 천만 원 중반대 올뉴 케이 세븐을 탈 수 있다? 라는 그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 점을 갖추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뭐 물론 뭐 렌트 이력이 있어서 뭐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하지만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금액대가 이렇게 맞춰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또 저희는 시세보다도 예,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예, 아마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예, 발품을 파셔도 이런 가격 못 만나 보실 것 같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대비, 뭐 키로수 대비, 사고 옵션 대비 뭐 해가지고 어, 이 정도면 진짜 메리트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전화 많이 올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요. 네, 저희 싸게 판매하는 만큼 네, 수수료 삼십만 원만 받고 진행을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관심 있다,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